chatGPT, 카카오톡으로 이용할 수 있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chatGPT를 이용해 검색하기, 이제는 많은 분들이 이용해 보셨을 텐데요. 이 chatGPT를 이제는 카카오톡에서도 간편하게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카카오톡에서 이용할 땐 일반적인 글자뿐만 아니라 이미지를 보내면 이미지 속의 글씨도 인식하기 때문에 굉장히 편리한 서비스라고 생각되는데요. 이 서비스의 이름은 바로 아숙업입니다. 아숙업은 카카오톡 채널 친구가 현재 기준 십만 명을 돌파할 만큼 큰 인기를 끌고 있습니다. 아숙업이란 무엇일까요? 우리나라 AI 스타트업인 업스테이지라는 곳에서 chatGPT 에이피아이를 기반으로 만든 서비스입니다. 카카오톡 채널에서 간편하게 가입이 가능하며 가입과 동시에 바로 사용이 가능합니다. chatGPT와 비교되는 가장 큰 강점은 앞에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바로 사진 속 내용을 읽고 답변을 한다는 점인데요. 어떻게 할 수 있는지 직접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아숙업을 사용하기 위해서는 카카오톡 채널에서 친구 추가를 해주셔야 합니다. 카카오톡 검색창에 아숙업을 입력하신 후 채널 추가를 눌러주세요. 이후 바로 아숙업에 질문이 가능합니다. 사진을 하나 전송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떻게 인식을 할까요? 이렇게 사진을 보내고 사진 속 내용을 텍스트로 입력을 해주게 됩니다. 사진 속 내용을 내가 일일이 글자로 치려면 번거로움이 있는데요. 그러나 사진을 보고 바로 텍스트로 변환을 해주는 것은 굉장히 편리한 것 같습니다. 그 밖에 이렇게 한식과 양식이 뒤죽박죽 섞여 있는 내용을 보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후 한식과 양식을 구분해서 분류해줘 라고 하면 어떻게 될까요? 한식과 양식이 뒤죽박죽 섞여 있는 글인데요. 다음과 같이 한식과 양식을 구별하여 정리해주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아숙업의 경우 십육 일까지 카카오톡 채널을 추가하는 이용자들의 경우 하루에 백 개까지 무료로 사용할 수 있는 이벤트를 진행한다고 합니다. 만약 한번 이용해보시고 싶으신 분들은 한번 사용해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또 하나는 핸드폰으로 기사를 보다가 요약도 가능하다는 점입니다. 만약 어떤 기사를 보다가 요약된 내용만 알고 싶다면 해당 기사를 아숙업에 보내기만 하면 됩니다. 그런데 기사의 링크만 보내면 요약이 되지 않기 때문에 해당 기사를 전체 복사 후 붙여넣기를 하면 요약이 가능합니다. 내가 요약된 내용을 알고 싶은 기사를 아숙업에 보내 이 기사 요약해줘 라고 한다면 다음과 같이 기사를 요약해 보내줍니다. 정말 편리하지 않나요? 그렇다면 아숙업의 단점은 무엇일까요? 제가 직접 사용해본 결과 편의성과 접근성이 매우 좋기는 하지만 아숙업도 chatGPT를 기반으로 하였기 때문에 최신 정보가 이천이십일 년까지라는 것입니다. 어떤 질문을 하였을 때 이천이십일 년까지의 내용을 알려주기 때문에 이 점은 단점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제가 이천이십삼 년의 기사의 제목을 보고 요약을 해달라고 했더니 이천이십일 년 구월 기사를 가지고 와서 요약을 해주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이처럼 현재의 실시간 자료는 아니라서 이용 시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러나 사용자가 많아지고 계속해서 업데이트가 되면 이러한 점도 개선될 것이라고 생각하는데요. 카카오톡에서 간편하게 이용이 가능하기 때문에 간단한 질문이나 사진 속 글씨를 인식하고 싶을 땐 이용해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이제 로봇이 우리 일을 대신해줄 것이라는 말들이 진짜 점점 현실이 되고 있는 것 같습니다. 각각의 서비스를 효율적으로 이용하여 사용하는 것이 정말 중요하다고 느끼게 됩니다.
다음에도 유용한 정보로 돌아오겠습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도 부탁드리겠습니다. 우리 모두 금수저가 되는 날까지 함께해요.